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연입니다. 오늘 캠퍼들을 위한 요한계시록 오 강입니다. 예, 우리가 보면은 센터에서는 이제 캠퍼의, 센터의 캠퍼 정의, 아들들 정의에 대해서는 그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먼저 이제 아들들에 대한 정의는 성령으로 거듭난 자를, 자들을 이제 센터에서는 아들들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리고 대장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승리하는 아들들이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 용어로는 캠퍼라고 하는 용어를 씁니다. 이 캠퍼라는 용어 속에는 이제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제 들어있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이 캠퍼는 언제부터 이렇게 출현을 했을까? 그렇죠. 그렇게 보면은 이제 그 오순절부터, 과거로 치면은 오순절부터, 오순절 이후로부터 현재 미래까지 이렇게 존재하는 존재가 캠퍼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난 남이 오순절 이후부터, 오순절부터 있었잖아요. 예전에. 그렇기 때문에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그 성령으로 거듭난 그 오순절 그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또 미래, 또 미래에도 또 캠퍼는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볼 때에 이제 우리가 캠퍼의 모델, 캠퍼의 모델로서 이제 요한 사도, 바울 사도, 베드로 사도 등을 또한 캠퍼 요한, 캠퍼 바울, 캠퍼 베드로로 이렇게 칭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들은 뭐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고 또 사도들이고 하죠. 그러나 또 이 정의에 의하면 대, 예수 그리, 대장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그죠? 예비하면서 또 항상 승리했던 그러한 아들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삶을 살았던 이 정의에 부합하게, 예, 적합하게 살았던 존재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캠퍼의 모델로 우리, 우리가 이렇게 보아도 이렇게 너무나, 아, 잘 그, 어, 무방하죠. 그렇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그 구 절, 그렇죠. 잘못 썼네요. 구 절을 보면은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요한 사도, 그러니까 캠퍼 요한이 이렇게 예수의 환난에도 동참한 자다. 그의 예수의 나라와 예수의 참음에 그러한 나라에 동참한 나, 자고 너희 형제들이다라고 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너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칠 대 교회의 이제 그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그리고 그 안에 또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도들을 이제 포함한 거죠. 그 그래서 우리가 캠퍼 요한의 삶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안드레와 함께 그 저기죠, 침례 요한의 제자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출신이었고, 그 갈릴리, 갈릴리 지역에서 이제 베사, 베세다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거기에서 어, 저기 갈릴리에서 어부 생활을 했었다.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그 삼십 무렵이었으니까 삼십 세 정도였고, 그 이제 베드로라든가 야고보라든가 사도 요한의 그 형 야고보라든가 이런 이제 그 나이가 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스물 뭐 일곱 이, 이 정도 됐겠죠. 그 다음에 그 요한 사도 또 안드레 사도 등은 한 스물다섯 정도, 스물넷, 스물다섯 정도 됐을 겁니다. 예, 그 당시에는 그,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coughs> 우리가 언더우드하고 아펜젤러 이러한 아, 그 선교사들도 스물다섯, 여섯 살 때 우리나라에 벌써 왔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 대 중반의 나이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제 예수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역을 하-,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형이, 그 야고보 사도가 이제 형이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베-, 같은 동네에 베드로, 또 안드레, 안드레는 또 같은 친구였고, 아, 그 캠퍼 요한에게 있어서, 그래서 이러한 이제 사도들이 다 이제 캠퍼의 삶을 살아간, 어, 모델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캠퍼 요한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사랑하는 제자로 이렇게, 에, 그 쓰여져 있다, 요한계시록에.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돌아가실 때에 예수님의 그 모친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를 이제 부탁을 했, 했던 제자, 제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캠퍼 요한은 그 에베소 지, 지역에서 예수님 모친을 모시면서 사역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그 지역에서 사역을 했다. 그리고 말년에 도미티안 황제 시절에 핍박을 받아서 에게해 이제 밧모섬, 그러니까 에게해 밧모섬이니까 그 에베소에서 더 가까, 그 앞바다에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에게해 밧모섬 그 노역, 노역장에 갇히게 되어서 노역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서, 삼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남겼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성경 중에서도 성경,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뭐예요? 우리 아버지와 아들의 하나됨, 그 성령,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성령 안에서 하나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잘 밝힌 그 요한복음을 이렇게 남겼다. 그러니까 특별히 요한복음의 십칠 장 그리고 십, 삼 장부터 십삼 장 중간부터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그 모임, 그, 그리고 십, 그 칠 장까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아, 그 특별히 또 요한복음 십칠 장은 진짜 중요, 중요, 중요한 성령 원리티를 또 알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를 통해서 요한 사도를 사랑의 사도라 그러잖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잘 이렇게 전, 우리에게 전달해 준 그러한, 아, 이러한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를 또한 남겼다. 그리고 또한 요한계시록을 남겼다. 그러니까, 아, 그 마지막 때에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스케줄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아서 이렇게 남기게 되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엔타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아, 그 성경 부분이 요한계시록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볼 때에, 아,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어, 굉장한 이러한, 음, 그 부분의 성경 부분의 어떤 일부를 이렇게, 아, 성령의 영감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에, 그 남겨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난, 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성도 캠퍼의 고난과 그 영광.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소아시아 칠 대 교회에, 칠 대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전하라고 하셨으면서 그 중심 내용은 뭐냐? 인내하고, 그러니까 공통적인, 그러니까 일곱 교회에게 다 해당하는, 뭐 어떤 교회에는 칭찬을 또 하고 어떤 교회는 또 책망도 하고 했지만은 공통적인 것은 이제 인내하고 열심을 내라라고 하는 거죠. 그리하면은 면류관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약속, 그죠? 이것이 공통적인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칠 대 교회에 전해주신 말씀이다. 칠 대 교회에 전해주신 그 말씀은 즉 그 이후로의 성도들에게 전해준 그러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가 고난을 받을 것인데 너희가 끝까지 인내하고 열심을 내면 영광, 면류, 면류관을 받는 그러한 영광의 그러한 약속을 주신 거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아니, 아니, 요한, <laughs> 그 칠 대 교회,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말씀. 요한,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절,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렇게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알아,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에 대해 칭찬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서머나 이제 교회에게 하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그렇잖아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셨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그죠? 서머나 교회가 곧 이제 십 일 동안의 환-, 환난을 받게 될 건데 그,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십 일 동안의 환난에 대해 예고해 주셨고 죽도록 충-, 충성할 것을 명하셨다. 그리고 인내하여 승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줄 것을 약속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버가모 교회에 하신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삼 절, 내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주-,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에 곧 사단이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렇죠. 이렇게, 아, 이러한 여러 가지 이렇게 그 어려운 그 고난과 환난의 상황 속에서 죽음까지 이렇게 그, 그 이렇게 충성을 다한 이렇게 안디바가 있었다, 이렇게 칭찬하는 거죠. 요 안디바는 그때 이제 그 요 버가모 교회의 감독이라고 우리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가모 교회 감독 안디바가 순교를 하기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한 것에 이제 내 충, 충성된 증인이라 칭찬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하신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오 절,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사데교회에 하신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 그러므로 내가 어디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내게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깨어있지 않고 이렇게 깨어있지 아-, 너희가 만일 깨어있지 아니하면 내가 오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마치 도적이 이렇게 몰래 오는 것처럼 너희가 깨닫지 못하게 될 것이다. 알지 못하게 될 것이니 너희가 이렇게 깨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 회개하면서 너희의 신앙을 지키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고, 깨어 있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때를 전혀 예측하, 예측하지 못할 것이라고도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내가 나의 안-, 인내의 말씀을 지켰는즉 내가 또한 너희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이렇게 지키, 지켰고 또 앞으로도 지키고 굳게 잡아서 이렇게 그 내 면류관을 이, 예, 그 약속되어 있는 너의 면류관을 이렇게 잃어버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인내의 말씀을 지킨 필라델피아 교회는 장차 오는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줄 것을 약속하셨다. 여기서 면하게 해준다는 것은 어디서 이렇게 그 그러한 시험 가운데서도 이렇게 시험을 이렇게 그러한 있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너희 그 해를 당하지 않게 이렇게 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의 때를 이렇게 면하게 함은 환난과 핍박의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겠다는 그런 의미다라고 하는 거죠. 뭐 이렇게 일부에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그 환난 전에 휴거로 이렇게 그 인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문맥에서의 의미가 그러한 의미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올 때까지 필라델피아가 가진 그러한 믿음과 인내를 굳게 지켜나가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하면은 내가 받기로 되어 있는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과 십구 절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칠 것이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죠. 이렇게 미지근하고 게으른 신앙에 대해서 책망하셨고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열심을 내고 회개할 것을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칠 대 교회 그 당시에 각각의 칠 대 교회를 또 주님께서 평가하시면서 말씀해 주신 이야기고 또 이 시, 이 시대 또 그 뒤를 이어서 모든 시대를 거쳐서 성도들에게 또한 우리, 주시는 또 마지막 때에 우리들에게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각 교회는 어떤 경우는 칭찬을 받고 어떤 경우는 또 이렇게 꾸지람도 당하고 했지만 공통적인 것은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말고 충성하라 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공통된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환난의 때에 하나님은 성도에게 믿음과 인내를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러한 그 환난의 때에 믿음과 인내를 지킨 이들에게 하나님은 생명수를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다시는 목마름이나 굶주림이나 어떤 기후적인 고난 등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이제 전 삼 년 반 시기에 있어서 여러 핍박을 받고 또 여러 환경적 어려움에 이제 저기 저, 아, 그 죽임, 그 죽고서 하늘 보좌에 이제 올라가 있는 그 성도들을 이 성, 어떻게 그 지내고 있는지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하늘 보좌에서의 그 성도들을 이렇게 사도 요한이 보고서 이제 그 이들은 누구인지, 이 흰옷 입은 자들은 누구며 이렇게 어디에 왔는지 이제 그 캠퍼 요한이 묻는 거죠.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뇨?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러니까 캠퍼 요한이, 요한 사도가 하늘 보좌에 올라가서 그 이십사 장로 중에 하나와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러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하늘 보좌에 보이는 이 성도들, 이 하늘 보좌에서 이 때가 언제예요? 이 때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이제 요 큰 환난은 이제 전 삼 년 반 시기에 이러한 일입니다. 그죠? 아직 후 삼 년 반 적그리스도 때가 되지도 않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 큰 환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가 얼마나 어려운 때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들이 이제 여러 목마르고 굶주리고 또 여러 이제 환경적 어려움에 처해서 어려움에 처해서 이게 저기죠. 고난을 받고 또 이렇게 죽임을 당한 거죠. 또 죽고, 그렇죠. 이러한 가운데 있었다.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십사 장 부분은 이제 적그리스도가 이제 그 제국을 건설해서 이제 육육육 표를 다 이렇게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 강요할 때에 이에 이제 성, 일, 성도들이 이제 인내를 지켜서 죽음으로써 어, 어떻게 저기죠, 이 표를 받지 않은 그 사, 사람들이죠. 그 존재들이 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밤낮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할 일일 따름이다. 그렇죠.
이렇게 적그리스도의 제국이 성립해서 이제 육육육 표를, 적그리스도의 표를 강제적으로 이렇게 그 이제 심으려고 하는 때 이를 거부하고 이제 죽음으로써 이렇게 그 맞이한 그러한 성도들이 있다. 이러한 성도들이 참으로 복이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는 바와 같이 과거 오순절 그 부터 이제 아들들이 태어나면서 또 그 중에서 캠퍼가 되면서 우리 초대교회 캠퍼들도 이렇게 요한 캠퍼처럼 사도 그 바울, 바울 캠퍼, 캠퍼 베드로처럼 이러한 캠퍼들도 과거에 있었고 또 시간을 지금까지 또 이렇게 캠퍼들이 존재했었고 또 지금도 존재하죠. 그리고 또 이렇게 요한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을 보면 또 미래의 또 이 시간이잖아요. 그죠? 이 시간은 이 가운데서도 이 존재들을 우리가 또 캠퍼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믿음과 주의 승리하는 아들들로서 성도들로서 이렇게 그 자신들의 믿음과 어떤 충성을 다했다. 인내를 가지고 이렇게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면 우리가 오늘 우리 이렇게 캠퍼 요한, 우리들의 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캠퍼 요한이 캠퍼의 모델로서 이렇게 그 이 부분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일 장 구 절을 이렇게 읽어보면서 우리가 어, 캠퍼 요한, 캠퍼 바울, 캠퍼 베드로와 같은 그러한 믿음의 마지막 때를 또 맞이하면서 그 믿음의 캠퍼들로 또 인내와 충성을 다해야 되겠다고 다시 우리가 다짐해야 되겠습니다. 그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 있었더니. 그렇죠. 그래서 예, 이상으로 우리가 오 강을 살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